그곳은 어때 말레이시아. 네, 말레이시아의 수도 쿠알라룸푸르 현지에서 생생하게 전해드리는 ebs오디오천국 그곳은 어때 말레이시아 30번째 시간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주혁입니다. Selamat petang. 제가 지난 시간 말미에 함께 그동안 방송을 진행했던 초딕슨군, 아킬라 양, 그리고 황카이 양, 이렇게 현지인 게스트분들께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면서 2019년 6월에 첫 선을 보였던 그곳은 어때 말레이시아가 총 30회로 끝맺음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이 바로 그 마지막 방송입니다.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했던 그곳은 어때 말레이시아 8개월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게 저도 행복했는데요. 오늘은 그래서 조금 특별한 시간으로 꾸며봤습니다. 그곳은 어때 말레이시아, 이 방송이 왜 특별했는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그곳은 어때 말레이시아, 이 방송이 특별했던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 가장 특별했던 점은 ebs오디오천국 모든 프로그램 중에서 해외에서 가내수공업으로 현지 제작되는 유일한 프로그램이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현재 카카오 브런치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타인의 청춘이라는 작가명으로 말레이시아를 소개하는 글을 연재하고 있는데요.
방송을 처음 진행했을 때만 해도 구독자가 600명이었는데 이제 1,500명이 됐고요. 말레이시아 글 관련 조회수는 25만 조회수에서 66만 조회수가 됐습니다. 당시 방송을 기획하고 진행했던 이유는 그동안 한국인들이 잘 모르던 말레이시아가 은퇴 이민이나 자녀교육, 해외 취업, 그리고 여행지로 각광을 받고 있다는 확실한 트렌드가 있었기 때문이고요. 일부 청취자분들께서는 왜 EBS에서 갑자기 말레이시아를 소개하는 이야기가 나오지? 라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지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신 곳이라면 현지에서 직접 살고 있는 제가, 이제 4년차가 된 제가 직접 살아보지 않으면 쉽게 알 수 없는 말레이시아의 이야기를 정확하고 유익하게 전달해 드리는 것이 청취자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하기에도 좋고 직접 오시는 분들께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방송을 진행하면서 저도 정말 덕분에 많이 배우게 됐고요. 많은 분들께 큰 사랑과 응원도 받았습니다. 또 제가 현지인 게스트들과 함께 전달해드리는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고 하는 메시지를 받거나 댓글을 받는 것처럼 기쁜 일도 없더라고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렇게 방송을 진행하고 8개월이 흐르는 사이에 저는 말레이시아 정보를 전하는 전문 작가로 활동하면서 여러 매체에 다양한 기고도 하게 됐고요.
EBS의 자랑이죠. EBS 세계 테마기행에 출연하면서 오지 말레이 반도라는 제목의 에피소드에도 등장하게 됩니다. 그뿐인가요? 말레이시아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유튜브 채널도 이제는 구독자가 1000명을 넘어서서 더욱 막중한 책임감을 갖고 정보 전달에 힘쓰게 됐고요. 최근 말레이시아 현지 라이프스타일 월간지에도 말레이시아를 소개하는 한국의 유튜버로 참여해서 화보 촬영과 인터뷰를 하기도 했습니다. 정말 영광이죠. 이게 다 청취해주시고 응원해주신 여러분 덕분입니다. 그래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EBS 오디오 천국 그곳은 어때 말레이시아. 그동안 가장 사랑받은 에피소드 1위부터 3위까지 과연 어떤 내용의 청취자분들께서 많은 사랑을 주셨을까요? 먼저 3위, 말레이시아 사업하기 좋은 나라인가요? 라는 주제였는데요. 20회 주제였습니다. 말레이시아의 팍슨그룹 오효동 이사님께서 출연해 주셔서 귀한 말씀 함께 나눌 수 있었는데요. 해당 에피소드에 청취자분들께서 많은 관심을 보여주셨습니다. 다음으로 2위, 말레이시아가 살기 좋은 진짜 이유. 이 에피소드는 바로 4편이었는데요. 2019년 7월 8일에 방송이 되었습니다. 방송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대체 왜 말레이시아가 살기 좋은 나라로 손꼽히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어요. 마지막으로 1위! 바로바로 말레이시아 자녀교육의 좋은 이유를 알려드린 국제학교 에피소드였습니다. 9편이었고요. 한 달 살기, 영어 캠프, 자녀 유학 등에 관심이 많으시다 보니까 해당 에피소드에 응원을 많이 보내주신 것 같습니다. 이 에피소드들 뿐만 아니라 다양한 주제를 다룬 에피소드들이 팟빵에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여유로운 시간에 편하게 그리고 재밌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팟빵 앱에서 그곳은 어때 말레이시아를 검색하시면 무료로 전편을 다 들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청취자 사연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말레이시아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청취자 여러분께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주셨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인상 깊었던 세 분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나사1007님. 이분은 정말 특별하셨던 분이셨는데요. 전편 에피소드를 다 들어주시고 저희 방송으로 공부까지 하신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말레이시아에 꼭 살아보러 오시겠다고 글을 남겨주셨는데, 글쎄, 이분이 정말로 말레이시아에 오셨습니다. 남편 칠순 기념으로 말레이시아 여행을 짧게 하려고 하시다가 우연히 저희 방송을 듣고 열심히 공부하신 다음 결국 2달 살기를 하고 가셨는데요. 정말 감사한 마음에 제가 댓글도 달아드리고 말레이시아 오셨을 때 통화도 했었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두 번째, 바로 스카이린 81님이신데요. 이분께서는 정말 저희한테 특급 칭찬을 해주시면서 감동을 안겨주셨어요.
스카일린 81님께서 남겨주셨던 댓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주한 말레이시아 대사관에서 협찬 좀 받아야 할 듯. 이 방송처럼 한국 사람들이 모르는 말레이시아 정보를 제대로 전달해주는 방송은 없는 것 같아요. 방송 흥하세요. 라고 해주셨어요. 정말 방송 진행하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쓰리백마미 님께서는 아이들과 함께 여름방학을 이용해서 한 달 살기를 하고 싶어서 듣게 됐다고 하시면서 방송에 처음으로 정기 후원까지 해주셨습니다. 정말 고마운 마음 잘 받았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밖에도 댓글을 남겨주시진 않았지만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싶고요. 저에게 또 개인적으로 특별히 기억에 남는 건 말레이시아 현지인 분들이 이 방송을 통해서 한국어를 배우고 싶다고 하시면서 어떻게 방송을 들어야 하는지를 물어보신 분들이 있으셨어요. 제가 하는 말을 듣고 따라하면서 받아쓰기도 하셨다고 하셨고, 한국 사람들이 잘 모르는 말레이시아를 잘 소개해줘서 고맙다, 오해하고 있는 부분들을 바로잡아준 것도 고맙다고 저에게 SNS로 메시지를 주신 분들도 있었습니다. 정말 감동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동남아시아의 허브로 성장하고 있는 말레이시아. 방송을 여러 번 들어보셨던 분들은 이미 귀에 못이 박히도록 <laughs> 들으셨겠지만 말레이시아는 다른 동남아시아 국가와는 다르게 조금 다른 특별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말레이시아의 국가 홍보 슬로건이 바로 말레이시아 Truly Asia인데요. 진짜 아시아를 만나보려면 말레이시아에 오세요 라고 말레이시아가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다민족, 다문화, 다종교 국가면서 포르투갈, 네덜란드, 영국, 일본 등 여러 나라의 지배를 받기도 했고 그런 문화가 모두 섞여서 지금의 말레이시아가 되었습니다. 말 그대로 아주 다채롭고 다양한 삶의 방식이 오랜 역사에 걸쳐 녹아들어 있다는 말인데요. 이슬람교를 믿는 말레이인, 불교를 믿는 중국인, 힌두교를 믿는 인도인이 모여서 저마다 다른 삶의 방식을 지켜나가면서 살아나가는 나라. 한민족인 대한민국과는 사뭇 다른 매력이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하게 되죠. 공휴일도 많은 나라, 전 세계의 모든 음식이 모여있는 나라, 축제로 가득한 나라, 울창한 열대우림으로 뒤덮인 나라, 그러면서도 동시에 화려한 야경을 자랑하는 나라, 깨끗한 자연과 친절함을 간직한 나라, 말레이시아. 그 덕분에 저도 벌써 4년째 말레이시아에서 생활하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특별한 나라라면 어때요? 말레이시아에 한번 방문해 보시고 싶은 생각도 드시죠? 2020년의 말레이시아, 글쎄요, 우리는 어떤 새로운 면들을 또 발견하게 될까요? 저는 4년이나 살았지만 여전히 매일매일이 새롭습니다. 그만큼 발전 가능성, 변화의 기회, 성장 동력도 살아있는 나라 말레이시아. 여전히 많은 한국 분들께서 사업 기회를 찾아 말레이시아에 오시기도 하고 주재원 근무로도 오시고 자녀들의 교육을 위해서도 또 휴식을 위한 여행으로도 말레이시아를 많이 찾고 계십니다. 2020년 말레이시아 방문의 해를 맞아서 더욱 다채로운 행사들이 펼쳐지고 있고요. 새로운 랜드마크들도 늘어나고 관광객을 맞이하기 위한 현지인들의 노력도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어떠세요? 전 세계에서 은퇴 이민으로 살고 싶은 나라 1위에도 꼽힌 말레이시아, 매력이 넘치지 않나요? 진정한 아시아를 느껴보고 싶으시다면 언제든 말레이시아에 방문해보세요. 말레이시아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Selamat datang ke Malaysia. 그곳은 어때 말레이시아 최종회 30편으로 이제 마감합니다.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지금까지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현지에서 전해드린 그곳은 어때 말레이시아 진행의 이주혁이었고요. 저는 이제 다시 찾아뵙지 않겠지만 EBS 라디오 프로그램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팟빵에서 그곳은 어때 말레이시아 검색하셔서 말레이시아에 대한 유익한 정보들 계속해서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